오늘처럼 이렇게 지영이가 애를 낳고 가정을 이뤄볼 때 새록새록, 아, 내가 중고등부 때 감사 찬양했지. 하나님, 그 찬양의 고백이 내 삶의 고백이 되게 해주세요. 그러니까 승훈이 얼마나 예쁜 아이가 이렇게 참 세례도 받고 눈물도 찔끔 안 짜고, 네, 얼마나 감사해요. 할렐루야. 우리의 자녀손들이 믿음 안에서 이렇게 키가 자라고 지혜가 자라고 모두 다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우리 친구들 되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윤영아, 할렐루야. 왜 이렇게 예뻐졌어? 네. 아이고, 참말로 우리 윤영이 너무 예뻐요. 네. 목사님이 비빌 언덕은 윤영이밖에 없습니다. <laughs> 네, 아주 얼마나 이쁜 아이들이고 우리 친구들 건강하게 신앙생활하는지 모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를 통하여 받으시고자 하시는 것, 찬양을 받으시기를 원하시고 또 영광을 받으시고 원하시고, 할렐루야. 오늘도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모습 자체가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처음에 찬양 들어갈 때 어디 가서 우리 <laughs> 정인이가 삑사리 나니까 그냥 남자애들이 그냥 다 그냥 뚝 다운 내버렸는데, 네, 괜찮아요. 네. 한참 그때는 그런 거예요, 원래. 네, 음정박자 무시하고, 네, 서 있기만 해도 잘하는 거예요. 네, 우리 아이들이 얼마나 참 훌륭하고 착한지, 네, 그 모습을 하나님 기뻐하시는 거예요. 정말 유이가 아침에도 세례받고, 유이가 세례받는 거 기적이집니다. 네. <laughs> 우리 박경희 집사님이 그냥 도끼 눈으로 저를 쳐다봐 버리는데, 아유, 우리 유이를 뭘로 보시고 지금 그렇게 말씀하시냐고. 유이를 위해서 많은 사람들이 기도합니다. 학습을 받고 세례를 받고 믿음의 아이로 자라가기 위해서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또 부잔종이 아침마다 새벽마다 기도하고 하나님의 은혜로 이렇게 잘 자라나는 거예요. 할렐루야. 근데 꼭 기억해야 될 것은 우리 아이들이 야생화가 돼야지 온실의 화초가 돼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예. 온실에 있는 화초는 보기는 좋아요. 지금 이렇게 온실에서 온 화초들입니다. 그런데 이 생명력이 없어요. 곧 시듭니다. 풍파가 몰려오고, 예? 서리 맞고 세상에 비바람이 몰아치면 다 나가 떨어지게 돼 있어요. 하지만 야생화는 어때요? 야생화는 말 그대로 야생이에요. 예. 그래서 어떠한 어려움이 오고 수난이 오고 고난이 와도 꿋꿋하게, 여러분 뭐 등산하신 분들 많이 보시잖아요. 막 바위 틈새에서 싹이 나고 꽃이 피고 기가 막힌 야생화들을 볼 수가 있어요. 생명력입니다. 그러면 그 생명력은 그 야생화라 해서 될까요? 뭐 그냥 광야에 내던져졌다 해서 바깥에서 큰다 해서 그리 크나요? 아니죠. 하나님이 입히시고 먹이시고 기르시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온실에 있는 화초와 야생화의 차이점은 여기에 있는 거예요. 온실은 화원 주인이 키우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키우는 거죠. 그러나 야생화는 하나님이 키우시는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 인생을 하나님께서 우리가 광야로 내몰린다 할지라도, 삶의 고난의 현장으로 내몰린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그 가운데 함께해 주시면 반드시 우리를 승리케 해주시고 축복하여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사도행전에 보면 베드로가 그만 감옥에 갇히게 됩니다. 고난이 몰려온 거죠. 그리고 야고보가 죽었어요. 여러분, 야고보가 누굽니까? 우리 아들들 아닙니까? 요한과 야고보, 예수님을 늘 따라다니는 제자들이었어요. 심지어 우리가 나중에 말씀을 보겠습니다만 예수님께서 이제 영광 가운데 거하실 때 우리를 우의정, 나를 좌의정으로 해주세요, 이렇게 자리를 탐냈던 사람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나 그 야고보가 죽었어요. 큰 고난이 예루살렘 교회에 몰려옵니다. 그리고 베드로마저 감옥에 갇히게 되죠. 그러나 이러한 고난과 어려움이 왔을 때에 하나님이 모른 채 하시는 것이 아니죠. 오히려 그 가운데에 바로 예루살렘 교인들로 하여금 기도하게 하시고 하나님이 그 모든 일들을 역전시키시는 놀라운 기적을 베풀어 주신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에 오늘 이제 우리가 추수감사주일 오늘 하루만 감사하는 건 아니잖아요. 오늘 기점으로 인하여서 다시금 내 삶의 전천후 감사, 뭐예요? 언제라도 아무 때라도 감사할 수 있는, 감사할 수 없는 환경에서도 저절로 감사가 나올 수 있는 그런 믿음의 넉넉한 신앙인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그러려면 오늘 말씀을 통해서 그런 믿음이 다시금 내 안에 점검이 돼야 돼요. 오늘 본문 1절로 3절 다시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그때에 헤롯 왕이 손을 들어 교회 중에서 몇 사람을 해하려 하여 요한의 형제 야고보를 칼로 죽이니 유대인들이 이 일을 기뻐하는 것을 보고 베드로도 잡으려 할새 때는 무교절 기간이라. 아멘. 지금 시기가요, 예수 믿는 사람들이 가장 핍박을 당할 시기예요. 심지어 헤롯 왕, 헤롯 안티바죠. 이 헤롯 아그립바 왕에 의해서 교회들이 더욱 박해를 받을 때입니다. 그 가운데 이제 지도자들을 치는 거예요. 그래서 야고보를 죽여버리고 베드로를 감옥에 가둬버리고 이렇게 고난을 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고난과 환난과 박해 가운데서도 여전히 설교 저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가 온실 속의 화초가 아닌 야생화와 같이 하나님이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함께해 주시면 그 모든 고난과 환난과 박해를 이겨내고 승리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무엇입니까? 바로 로마서 8장 17절의 말씀이지요. 우리 같이 읽어보죠. 시작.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아멘. 할렐루야. 따라합시다. 고난 후에 영광입니다. 할렐루야. No cross, no crown이란 말이 있죠. 십자가를 지지 않으면 영광의 면류관도 없다라는 거예요.
특별히 이번에 임직을 받으시고 또 이렇게 교회를 잘 섬기시는 귀한 중직자 여러분들, 항상 연말이 되면 담임 목사는 아주 늘 긴장합니다. 뭐죠? 목사님 안 할래요? <laughs> 이런 말 하면 안 돼요, 여러분. 저한테 얘기할 게 아니에요. 제가 무슨 컨펌해 주는 분입니까? 아니잖아요. 우리 하나님께서 여러분 말씀대로 나를 귀히 여기사, 나를 충성되이 여기사, 아멘 한 명도 안 하시네. <laughs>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귀히 여기시고 충성되이 여기신다는 거예요. 아니, 아멘 좀 하시라요, 좀. 네. 아니, 내가 뭐가 자격이 있다고 하나님 나를 귀히 여기시고 하나님 나를 어떻게 충성되이 여기시는가 기대한다는 거예요. 방금 우리 예배 전에 귀한 우리 글로리아 찬양팀의 찬양의 고백처럼 하나님이 내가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을지라도 나를 통해서 하실 일을 기대하고 소망하면서 이 일을 맡기신다는 거예요. 그럴 때에 우리는 어떻게 해요? 내 힘으로 할 수가 없잖아요. 내 능력으로 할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 주님 앞에 엎드릴 수밖에 없고 주님을 구할 수밖에 없고 주님의 도우심을 간구할 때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은혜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지금 이스라엘 예루살렘 교회가 이렇게 지도자들이 다 죽고 감옥에 갇히고 뿔뿔이 흩어지고 고난 가운데 있을 때에 이들의 믿음이 진짜 믿음이 드러나게 되더라는 거예요. 이럴 때 믿음이 나타나는 거예요. 병들어 볼 때, 망해 볼 때, 가정의 어려움을 겪어 볼 때 그 사람의 진가가 드러나게 되더라는 거예요. 좋을 때는 몰라요. 다 좋지요. 그러나 어려움을 당해 볼 때 진짜 그 사람이 기도하는 사람인지 진짜 하나님을 믿는 건지를 우리가 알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요, 베드로전서 2장 12절은 말씀합니다. 우리 12절 같이요. 시작. 너희가 이방인 중에서 행실을 선하게 가져 선한 일을 보고 오시는 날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함이라. 아멘. 성경은 말해요. 세상 사람들은 우리가 실패했을 때, 우리가 좌절됐을 때, 우리가 망했을 때 우리를 본다는 거예요. 정말 저 사람이 믿음으로 살아가는가? 믿음의 말들을 하는가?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는가? 본다는 거예요. 여러분, 욥을 보세요. 욥을. 하나님께서 그 욥의 믿음을 알았어요. 그 중심을 알았어요. 그래서 마귀가 뭔 짓을 해도 자녀들이 일순간에 다 죽어갑니다. 있는 재산 다 날립니다. 여러분 좋아하지 않는 <laughs> 내용들이죠. 건강까지 잃어갑니다. 그리고 생명만 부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럴 때 다 손깍질하는 거죠. 심지어 욥의 친구들이 나옵니다. 엘리바스와 빌닷과 소발이 와서 야야야, 너 뭐 문제가 있으니까, 그러니까 인과관계, 원인이 있으니까 결과가 있는 거 아니야? 아니잖아요. 하나님께서 다 허락을 하셨던 거예요.
다 해봐라. 마귀한테 내놓은 거예요. 이랬다 저랬다 들었다 놨다 나는 알지 못하지만, 그래서 욥이 23장 10절에서 뭐라고 고백합니까? 나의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나는 알지 못하지만. 욥이 알 수가 없지요. 하나님의 그 깊은 뜻을 어떻게 알겠어요? 그렇지만 내가 고난당한 후에, 연단받은 후에 정금같이 순금같이, 할렐루야. 여호수아 여러분 좋아하는 게 그 말이에요. <laughs> 네? 순도 100%의 순금, 정금 같은 믿음으로 여러분, 세상에 있는 금덩어리를 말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보실 때에 불같은 시험을 당할 때에 금보다 더 귀한 믿음을 가지시기를 축원합니다. 그 믿음은 지금 우리 중고등부 애들처럼, 야야 오늘 중고등부 특송이야, 애들아 모여라, 네 하고 출석만 하고 예배할 때 찬양할 때 입만 뻥끗해도 잘하는 것이에요. 잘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복 주시고 유희 화이팅! 유희가 지금 벌써 그래도 주먹 쥐고 <laughs> 뭔가 의지가 아주 대단합니다. 유희 있다가 용돈 10,000원에서 5,000원 빼고 5,000원 줄게. 네. <laughs> 5,000원 목사님 줄 수 있어. 네. 자, 여러분 얼마나 귀한 믿음의 모습이에요. 여러분 옛날에 중고등부를 생각해 보세요. 목사님, 저도 옛날 중고등부를 생각해 보면 그렇지 않아요. 정말 아름다운 찬양으로 귀하게 헌신하는 그 아이들의 모습이 우리에게 소망이 되어주고 다음 세대가 열어주고 많은 수가 아니더라도 하나님께서 한 사람 한 사람에게 귀하고 복된 은혜를 반드시 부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선한 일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신다 했어요. 저와 여러분이 오늘도 내가 보는 우리 장로님들, 권사님들, 우리 교회 성도님들 바라보면서 서로 격려하자라는 거예요. 위로받자라는 거예요. 오늘도 여러분 새로운 사람 살아있나 이렇게 돌아다닙니다. 네. 다음 주에 등록카드를 제대로 이제 인사할 텐데 깜짝 놀라울 소식입니다. 네. 따끈따끈한 소식이. 오늘 등록하신 분이 김 선생님이신데 이분이 세상에, 아니 교회 안에서밖에 우리는 모르잖아요. 누군지 어떻게 알겠어요? 과거를 모르는데. 그런데 이분이 이제 어떤 사람인가를 우리 교회에 같은 동, 같은 라인에 사시는 이분은 7층 살고 우리 그 집사님은 3층에 살거든요. 오다 가다 엘리베이터 위아래층에 오다 가다가 만나가지고요, 여러분 세상에 인사를 하시더래요. 아, 우리 집사님 인사한 게 아니고 집사님 나이가 많다니까요. 예, 젊은 분이 이분이, 예, 이분이 인사를 하시더라고요. 여러분 아파트 여러분 살아보시지만 난생 모르는 사람, 몇 호에 산지도 모르는데 안녕하세요 꾸벅 인사하는 분 봤어요? 그 사람은 된 거예요. 좋은 분인 거예요. 아, 그분 우리 교회에 등록했다니까요. 엄마 참말로 남의 교회에 <laughs> 좋은 얘기하는 줄 아시나. 얼마나 감사해요. 할렐루야. 근데 이분이 세상에 교회를 처음 왔대요.
생전 처음 왔대요. 따끈따끈. 이런 형제가 어디 있어요? 근데 오늘 또 뭐예요? 처음 예수 믿고 교회 와서 이제 학습받고 세례받는 걸 봤잖아요. 마음에 소망이 생기더라는 거예요. 나도 우리 송산제일교회 이제 등록했으니까 나중에 학습도 받고 세례도 받고 교회 섬겨야지 마음을 가지기를 제가 소망한다는 거예요. 그분은 전혀 그런 마음 없어요. 제 마음에. 예. 아, 목사가 그런 마음 가져야 되지 않겠어요? 예. 아, 이상현 성도 오늘, 예, 우리 이상 이사님, 그분이 인사받은 양반이에요. 네. <laughs> 아유, 그래가지고 이상 이사님이 야, 속으로 생각을 했다는 거예요. 아니, 이렇게 참 반듯한 사람이 있나? 인사를 하니까는 뽀뽀 인사하니까 예, 반갑습니다 인사했는데 오늘 교회 와서 보니까 <laughs> 교회에서 이제 교회 등록하시더라는 걸 제가 그래서 목양실을 빨리 모시고 와서 서로 이제 통성명하게 했어요. 여러분, 선한 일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다시 한번 베드로전서 우리 2장 12절 하반절 띄워보실래요? 우리의 선한 일을 보고. 아니 여러분, 이 새로 오시는 분이 예수를 믿은 지 얼마 되지도 않은 분이 교회도 나오기 전에 아니 이렇게 아파트 동호수 이렇게 올라가고 내려가고 엘리베이터에서 어르신이니까 들어오실 때 아이고 안녕하세요, 오늘 식사하셨어요? 인사하시더라는 거예요. 아, 그런 분이 주일날 성경책, 아 지금 예수 처음이니까 성경책도 없죠? 교회로 온다니까요. 아이 그 교회 복받는 교회죠. 할렐루야. 우리 교회가 바로 그 교회입니다. 많은 교회들이 있어요. 여러분 밖에 나가만 봐도 <laughs> 어마무시한 교회들 많잖아요. 다 가봤대요. 예. 우리 성장로님 늘 하시는 말씀, 우리 교회 오시는 분들이 다른 교회 가기 전에 우리 교회 와서 등록해야 됩니다. 안 그래요? 이분 다 가봤대요. 예. 기업교회, 희업교회 뭐 다 가봤대요. 그리고 우리 교회 왔는데 아이고 송산제일교회하고 내 교회구나 싶더라는 거예요. 얼마나 감사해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저는요, 그분의 그런 간증 아닌 간증을 들으면서 참, 신목사 네가 참 고생한다마는 내가 이렇게 너를 위해서 위로해 주지 않냐. 하나님의 위로의 손길을 느낄 수가 있어요. 여러분, 야고보 사도가 죽었습니다. 베드로 사도가 감옥에 갇혔습니다. 지도자들이 이렇게 한 방에 날아갈 때 교회가 쑥대밭이 될 수밖에 없잖아요. 아니 우리 하나님이 뭐 하시는 거야? 왜 야고보가 죽게 되고 베드로가 감옥에 갇히는 거야? 아니라요. 그때 진짜 믿음의 사람들의 모습이 보여지더라는 거예요. 어떻게 했다고요? 5절에 여러분 대답하셔야 됩니다. 우리 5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5절 시작. 이에 베드로는 옥에 갇혔고 교회는 그를 위하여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하더라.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가 해야 될 사명, 기도의 사명, 예배의 사명, 봉사의 사명. 예. 아멘 좀 하세요 좀. <laughs> 예. 그 일을 감당할 때 하나님이 역사하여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어떻게 역사하셨다고요? 그냥 베드로를 감옥에서 풀려나게 하셨다니까요. 여러분, 사도행전 16장에서 바울과 실라가 복음을 전하다가 루스드라에도 복음을 전하다가 감옥에 갇혔잖아요. 그래도 그 밤에도 간수장과 또 죄수가 다 듣도록 찬양하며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그 즉시 어떤 역사가 일어났다고? 유녀가 눈 뜨고 고개 들고 문인장이 어떤 일이 일어났다고? 착고가 풀리고 옥문이 열리고, 예, 기적이 일어난 거예요. 마찬가지로 베드로는 지금 어찌할 줄 모르죠. 성경에 뭐라 말씀 안 하니까 베드로가 뭐 한지 몰라요. 그러나 그 시간 예루살렘 교인들은 위하여 기도하더라. 하나님께 기도하였더니 하나님께 기도를 들으시고 베드로가 다 자유롭게 감옥에서 나오도록 기적을 베푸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이런 일들은 어떻게 해야 일어나느냐? 여러분, 먼저 우리가 야고보가 어떤 사람인가를 좀 볼 필요가 있어요. 마가복음 10장 35절로 37절의 말씀 저와 여러분 한 절씩 교독해 봅니다. 제가 먼저 35절에 있습니다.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요한이 주께 나와 여짜오되 선생님이여 무엇이든지 우리가 구하는 바를 우리에게 하여 주시기를 원하옵나이다. 다 함께요. 여짜오되 주의 영광 중에서 우리를 하나는 주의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앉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하면 안 되는데 <laughs> 성경 말씀 끝났다 아멘 하면 됩니까? 그렇게 해주면 되겠어요? 욕심이죠? 자, 아멘 안 했잖아요. 이어서 42절로 45절. 이제 아멘 하셔야 됩니다. 안 하기만 해봐요. 네. 42절로 45절 저 아래 한 절씩 교독합시다. 제가 먼저 41절에 있습니다. 예수께서 불러다가 이르시되 이방인의 집권자들이 그들을 임의로 주관하고 그 고관들이 그들에게 권세를 부리는 줄을 너희가 알거니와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모든 사람의 종이 되어야 하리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아멘. 할렐루야. 이제 아멘 하셔야 되는 거예요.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성경 말씀 끝나니까 아멘 하면 안 된다니까요. 예수님 영광 가운데 오실 때 나를 우의종으로 좌의종으로 세우세요. 아멘. 속마음은 아멘일 줄 알아요. 네. 그러나 여러분, 안 됩니다.
야고보와 요한, 그 어머니까지 치맛바람을 일으켰잖아요. 아이고 예수님, 내 아들들 좀 잘 좀 봐주세요. 충청도 어머니예요. 네. 아니에요. 예수님 정색을 하고 말씀합니다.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섬기는 자가 되어야 된다. 내가 그 본을 보이겠노라 하시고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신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 누구십니까? 예수님은요, 참 하나님이시며 참 사람이세요. 그걸 바로 참 신이요 참 인간이시다. 하나님이 바로 예수님이 되셔서 인간의 몸을 입으시고 이 땅 가운데 성육신, 우리가 생각할 수 없는, 이해할 수 없는, 측량할 수 없는 놀라운 신비로운 일이 바로 성육신 사건이지요. 그 예수님이 하나님이시면서도 인간이시기에 똑같이 저와 여러분이 당해야 될 고난과 아픔, 슬픔 다 하셨어요. 심지어 자기의 가장 친한 친구와 같은 나사로가 죽었을 때에 누구보다도 뛰쳐가서 나사로를 부둥켜 안고 끌고 나오실 예수님이셨어요. 그러나 예수님이 어떻게 합니까? 늦게 가십니다. 왜요? 마르다와 마리아의 믿음을 보시기 원하였어. 하나님이 하시면 말씀 한마디로 나사로야 나오라 할 때에 그가 온몸을 신천을 동동 감으면서도 미라 같은 그 죽어서 냄새난 나사로가 깡총깡총 뛰면서 나오는 거예요. 하나님이 말씀하시니까 기적이 일어나는 거죠. 근데 예수님은 인간의 몸을 입으셨기에 그가 당한 고난, 수치, 모멸감, 오늘도 우리가 함께 성찬식을 오전에 참여하면서 이사야 53장의 말씀처럼 그는 흠모할 것이 하나도 없었다 했어요. 우리의 죄를 위해서 찢기시고 피 흘리시고 고난당하셔야만 했어요. 여러분, 이 로마의 병정들이 어떻게 합니까? 야, 너가 예수냐? 한번 내려와 봐라. 그럼 내가 믿을게. 내가 절할게. 얼마나 세상 사람들이 지금도 우리에게 조롱합니까? 야, 예수 믿는다고 잘 되는 거 보여줘봐라. 내가 성공한 거 보여줘봐라. 내가 예수 믿을게. 아니잖아요. 우리 하나님 그런 거에서 웃기고 있네. 하나님이 말하지 않으시잖아요. 꾹 다무시는 거예요. 꾹 참으시는 거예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모멸당할 때에 12군대를 동원하여서 치실 수가 있으시지요. 그러나 그렇게 아니하셨다. 인간의 몸을 입으셨기에 참으시고 인내하시고 찢기시고 상하시고 끝까지 그 일을 감당하셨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된다는 거예요. 고난 후에 영광입니다. 영광 그냥 오는 게 아니에요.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부름받아서 목사로, 장로로, 안수집사로, 권사로, 중직자로, 직분자로, 성도로, 우리 귀한 학생들로 하나님이 부르셨을 때에 우리는 순종하셔야 됩니다. 이 새로 오신 분이요, 3주 전에 우리 교회를 오시면서 지금 계속 3주차 나오신데요. 그 주에 설교 말씀이 그냥 머리통을 그냥 한 방 빡 맞듯이 본인이 깨달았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설교 기억나십니까? 3주 전 설교? 모르지요? 저도 나중에 보고 살았어요. 근데 이분은 기억하고 저한테 말씀하는 거예요. 목사님, 제가 3주 전에 우리 교회 송산제일교회 처음 나올 때 제가 송산제일교회 찾아 나왔는데 그날 말씀 가운데 하나님이 여러분을 택하시고 부르셔서 이 자리에 참석하신 것입니다. 그랬다는 거예요. 그랬나 봐요. 그랬더니 그 말에 그냥 빡 하고 한 대 맞은 것 같았다는 거예요. 얼마나 이분한테는 그러겠어요. 아니 내가 큰 교회도 가보고 다른 교회도 가보고, 아이고 오늘 여기가 5단지 사시니까 가까우니까 여기 한번 가볼까 하고 왔는데 세상에 그날 어쩌면 말씀이, 제가 그 말씀을 준비하려고 했겠어요? 하나님께서 부족한 저의 입술을 열어서 그 영혼에게 꽂히게 하시기 위해서 준비하게 하신 줄로 믿습니다. 따라해 볼까요? 나를 부르신 하나님, 나를 택하신 하나님. 세 번째가 뭐가요? 아시는 분? 열심히 메모하신 분들은 알아야 될 텐데. 에? 여러분, 이사야 43장 8절로 10절, 마지막 10절이 제일 중요한 말씀 아닙니까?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내가 너를 의로운 오른손으로 붙들어 주리라. 뭐 하시는 하나님? 그렇지요. 붙들어 주시는 하나님. 우리 김동국 성도 우리에게 딱 붙여주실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요즘 전도 안 돼요. 새로운 사람 안 옵니다. 제가 우리 시찰이나 노회 목사님들 만나고 대화를 나누면요, 우리에게 얘기 들으면 깜짝 놀래요. 보는 사람들이 오늘도 몇 분 오신지 모르겠는데요 하면, 아이고, 구교회는 새로운 사람들이 와? 1년 12달 넘도록 안 온대요. 올 턱이 없지요. 제가 이분 오도록 기도했습니까? 하나님 보내주신 거잖아요. 우리가 사명 감당하고 주의 일에 헌신할 때 하나님께서 좋은 영혼들을 보내주실 줄로 믿습니다. 죄송하지만 우리 장 팀장님 11조 했어요. 오메. 11조는 수입의 10%예요. 다음에 조금 더 하세요. <laughs> 잘 모르시니까. 했다는 게 어디예요? 했다는 게. 저분 그래도 예전에 다 세례 받으시고, 한참 돌아 돌아 돌아가지고 이렇게 관리로 이렇게 오셨지만 하나님이 택한 영혼이고 우리에게 귀하게 섬겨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이런 일이 일어날 수가 없어요. 뭐 더 말씀을 드리고 싶지만 제가 참고 참고 얼마나 제가 감격이 되고 여러 가지 일들이 많은데 나중에 내년에 풀어드리도록 하겠고요. 그거는 여러분 오늘 말씀에 보면 이렇게 야고보가 그렇게 상 받기를 원하고 사실 마음이 열심히 있는 건 좋잖아요. 예수님, 내가 좀 우의정되고 싶어요. 좌의정되고 싶어요. 예수님, 나 좀 높여주세요. 이렇게 사모하는 거 좋아요. 그런데 그러려면 섬기는 자가 돼야 된다. 으뜸이 되고자 하느냐? 낮은 자로서 섬겨야 된다 했는데 정말로 최초의 순교자 바로 야고보가 되더라는 거예요. 야고보가 되고 싶어서 했겠어요? 하나님이 그를 그렇게 만들어 가시는 거죠. 여러분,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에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시고 붙들어 주시고 함께해 주시면 하나님이 기뻐하신 대로 순종하며 나가시기를 축원합니다. 바울은요 그렇게 고백하였죠. 우리 사도행전 20장 24절 같이요, 시작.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 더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아멘. 여러분, 바울은 평생에 자기에게 주신 사명, 미션이 있었어요. 하나님이 맡겨주신 그 일, 업무가 있었어요. 그 일을 마치려면은 생명 걸고 사명을 감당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에도 하나님께서 베드로처럼 바울처럼 야고보처럼 하나님의 부름받았을 때에 믿음으로 순종하시고 주의 길을 걸어갈 때에 비록 고난이 오고 어려움이 올지라도 하나님이 반드시 회복시켜 주시는 은혜가 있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5절 말씀 다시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에 베드로는 옥에 갇혔고 교회는 그를 위하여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하더라. 아멘. 기도합시다. 하나님, 예루살렘 교회가